그래서 좌절의 메시지로 보았을 때는 이제 내가 나의 의지로 달려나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카드이기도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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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일 세 시에요. 어, 어,
특히 여러분들의 용기 카드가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대담함, 과감함이 좀 필요한 시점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와, 어, 와, 청산가리를, 와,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외부 치료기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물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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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테아린산 칼슘 청산가리 살인가스를 죽도록 갖다 때려버 경련제 비수하고, 아, 순하고요. 어, 어, 열 시에 일어났어요. 지금 세 시 반이에요. 예? 일어나서 어! 김밥 하나 먹고 조금 쉬다가 글을 다시 쓰기 시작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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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죽도록 갖다 때려보는 거예요. 화학무기를 지금. 지금 이게 어우, 보건복지부가, 예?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가지고 모든 질병자들을 바이러스 코로나 무증상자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용기 카드의 경우에는 이제 따로 떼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린다면 새로운 도전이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용기 카드의 경우에는 어떤 것을 도전하는 것, 과감하게 시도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지금 이
어! 어! 발에다가 와, 살인가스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을 어! 어! 모든 질병자들을 바이러스 감염자로 등록을 해놓고 감염병 예방법에 지금 정신건강복지법에 이제 <clears throat> 어! 어! 의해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미리 치료한다면서 심리치료, 집단괴롭힘, 나치즘이 좋은 것 만행, 외부치료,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로 고문을 해서 어! 어! 방역이라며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전체주의, 민주주의와 국민들의 주권, 생명권, 재산권을 파괴하는 나치, 나치즘이에요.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방역은. 예? 어! 어! 그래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지금, 예? 모든 질병자들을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무증사로, 무증상자라고 등록을 해놓고 바이러스 감염자로, 예? <clears throat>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가해가지고 자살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하고 자살방지원들을 이용해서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로 위장해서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자타에게 해를 가하는 정신질환자, 자타에게 해를 가하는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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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에다 쏴요. 무릎에다. 아, 아, 아. 얼마나 화학무기 쏘는지 지금 목이 갈라질 정도로 화학무기 쏘는 거예요. 예? 아, 아!
오! 그렇게 해서 지금 인간 살처분 전 인류의 삼분의 일 이상을 죽였는데, 에? 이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를 포함한 전 세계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설치해서, 에? 더블유에이치오가 정신건강복지센터는 더블유에이치오의 긴급, 긴급 대응팀이에요. 어? 인간 살처분팀, 나치팀, 방역팀이에요. 예? 칠삼일 부대, 나치 부대 같은 방역, 방역부대예요. 음. 그래서 이들이 사용하는 심리치료라고 하는 것은 집단괴롭힘 나치즘이고요. 외부 치료라고 숨겨놓고 사방에 숨겨놓고 전 국민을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서 어, 치료라면 쏘는 것은 신경작용제 화학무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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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이지 않는? No! 치료라면 화학무기 테러를 해가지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국민들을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로 위장해서 재산을 강탈하고 죽이는 거죠. 예? 그것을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예? 예? 어! 그 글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예? 보이시죠? 지금 일어난 지 네 시간 됐어요. 예? 일어난 지. 예? 그래서 대충 김밥 하나 먹고 좀 쉬다가 지금 글 딱 쓰자마자, 예? 화학무기테러 죽도록 가는 거예요. 못하게 하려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국민들을 방역이라면 어! 사륙하고 재산을 빼앗는 거 나치즘으로 요걸 알리지 못하게 하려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어! 얼굴에다 계속 갖다 때려고요. 어! 어! 대구 서구정신 어! 눈, 눈까지도 못 뜨게 어! 숨조차 못 쉬게 만들어요. 청산가리 썼어요. 말 못하게 하려고. 하... 카메라 못 들게 하려고 여기다가 써요. 여기다. 네? 그것을 알리는, 예? 아, 아, 이거 보세요. 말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경련제 쏘는 거야. 경련제하고 비소. 아, 소리치는 비소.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신경작용제 외부 치료기. 예? 경련제하고 비소금을 어마어마하게 집중 못하게 하려고. 말 못하게 하려고. 수은제, 호흡곤란제, 청산가리, 비소, 살인가스. 예? 하루 종일 고문하는 거예요. 눈 뜨자마자. 일어, 눈 뜨자마자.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눈 뜨자마자 일어나자마자 고문 가는 거.
호흡곤란 청산가리. 그거 지금 이거 이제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어? 인류에게 알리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아! 이 글을 쓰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응? 이거 못 쓰게 하려고 지금 화학무기 테러를 어마어마하게 가는 거예요. 응? 자신들의 만행을 알리지 못하게 하고. 지금 전 세계인들이 양성 무증상으로 전부 등록, 등록이 됐거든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다 죽어야 돼요. 예? 방역당해서. 예? 끝까지 다 죽이겠다고 하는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강력한 의지죠. 응? 방역이라고. 전 인류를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다 죽이겠다. 알리지 마라, 진실을. 예? 이런 거죠. 예? 팩트죠. 어! 예? 오늘이 구월 일일 예, 세 시 사십일 분이에요. 오후. 예? 오늘 이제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게 테러하는 거니까 저한테 불법으로 왜 이랬는지, 응? 지금 이 시간에 출근하셔가지고 저를 담당해가지고 화학무기 쏘시는 분 치료라고. 왜 전 인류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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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까지 살육하기 위해서 왜 이토록 잔악한 테러를 했는지, 예? 어! 반드시 알아야죠. 예? 이유는 알아야 될 거예요. 예? 반드시 물어볼 거예요. 예? 도대체 인류에게 왜 이랬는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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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이코패스 나치 새끼들. 예?